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입니다. 이번에는 방탄소년단 지민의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지민이 BTS 일본 신곡 뮤직비디오에서 극강의 초고음과 남신이 강림한 듯한 비주얼로 눈길을 모았습니다. 방탄소년단은 지난 2일 자정 일본 공식 SNS를 통해 일본 신곡 Film out 음원과 뮤직비디오를 전세계에 동시 공개했습니다. Film Out은 일본판 시그널 영화인 극장판 시그널 장기 미해결 사건 수사반 주제가로 삽입될 예정으로 일본 3인조 인기 밴드 백넘버와 협업했는데요. 티저 영상부터 아름다운 남신 강림 비주얼과 초고음으로 이목이 집중됐던 지민은 본 뮤직비디오가 공개된 이후 더욱더 화제에 올랐습니다. Film Out은 기억 속에서 지워지지 않는 한 사람에 대한 그리움이 담긴 발라드곡으로 지민의 아련한 눈빛으로 시작하는데요. 손을 뻗자마자 연기처럼 사라져버린다 라는 가사가 지민의 아름다운 음색과 연기력이 만나 더욱 애절하게 느껴졌습니다. 액자 형식으로 스토리가 구성된 뮤직비디오에서 곡의 중후반으로 이어지는 곡의 클라이막스에 연이어 휘몰아치는 지민의 극강 고음은 그리움에 대한 간절한 마음을 극대화하여 곡의 감정을 최대한 끌어올렸습니다. 후반부에 이어지는 지민의 화음도 목소리와 목소리를 연결하듯 깨끗하고 아름다운 음색으로 전체적인 곡의 흐름을 연결했는데요. 앞을 알 수 없는 혼돈의 공간에 홀로 남겨져 도입부부터 클라이막스까지 눈빛과 표정만으로 이미 뮤직비디오를 압도하며 한편의 영화 속 주인공을 방불케 했습니다. Film Out 공개 직후 일본 내 폭발적 화제를 모으고 있는 독보적 인기로 일본 유명인 트렌드 트위플 1위에 순식간에 오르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월드와이드 트렌드에 지민즈가 오르고 미국과 영국, 인도 등에 실시간 트렌딩되며 화제성을 입증하였습니다. 빌보드 뉴스의 호스트인 테트리스는 지민의 목소리가 나오자마자 어린 소녀처럼 소리질렀다라며 극강의 초고음의 놀라움을 감추지 못하는 등 세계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한편 방탄소년단은 이번 신곡 Film Out과 기존 히트곡을 포함한 베스트 앨범 BTS The Best가 오는 6월 16일에 발매될 예정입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지민이 예술가들의 뮤즈로서 사랑받고 있는 가운데 벽화에 등장하여 눈길을 모았습니다. 그래피티 아트 작가 위제트는 인스타그램과 유튜브 채널을 통해 예술가의 뮤즈 방탄소년단 지민, 벽화로 다시 태어나다 라는 제목으로 벽화를 그리는 과정을 담은 영상과 완성작을 공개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2019년 아시아 그래피티 대회 우승자 위제트가 작업한 벽화 속 지민은 2019 광주 슈퍼콘서트 당시 모습으로 그래피티 특유의 자유롭고 거친 느낌을 더해 예술작품으로 재탄생했습니다. 특히 핑크색 컬러의 헤어에 인형 같은 이목구비, 매끈한 피부결, 우아하고 깊은 눈빛과 명품 입술 등 홀린 듯 바라보게 되는 매혹적인 지민만의 아우라가 감탄을 자아내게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많은 예술가들의 영감에 영향력을 준 지민은 앞서 사우디아라비아에서 벽화의 주인공으로 등장해 이미 화제를 모은 바가 있으며 세계적 큐브아트, 일러스트 작가의 전시회, 웹툰 등 다양한 분야의 예술가들에 의해 뮤즈로서 작품화가 되었습니다. 특히 수년간 지민을 나의 뮤즈라고 밝힌 일러스트 작가 리 케이는 영국, 독일, 프랑스, 러시아 등 세계 곳곳에 지민을 모델로 한 작품을 전시회에 공개하며 글로벌 팬들뿐만이 아니라 현지인들의 호평을 받으며 빠른 품절 등 화제를 모으기도 했습니다. 동양과 서양의 매력을 동시에 발휘하는 오묘한 분위기와 독보적 마스크가 매력이라고 리케이로부터 극찬을 받아온 지민의 이목구비와 신비로운 아우라는 예술가들의 창작 욕구를 불러일으켜 인종과 국적을 뛰어넘는 예술가들의 뮤즈로서 글로벌 명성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지민이 틱톡에서 동영상 조회수 1억 회를 돌파했습니다. 이는 한국 개인 최초이자 유일한 신기록인데요. 지민이 지난해 4월 방탄소년단 공식 틱톡 채널에서 방방콘을 보기 전에 흥을 올려볼까요? 샵 2등신 파티, 샵 저는 춤을 준비했어요, 샵 지민이라는 문구와 함께 공개한 영상에는 작은 것들을 위한 시 음악에 맞춰 춤을 추는 지민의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이 영상은 크게 인기를 얻으며 방탄소년단 공식 솔로 영상 중에서도 최다 조회수를 기록했는데요. 지민은 특히 어플리케이션 2등신 필터를 사용해 귀엽고 사랑스러운 매력으로 방방콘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기도 했습니다. 올케이팝은 방탄소년단 지민이 틱톡 조회수 1억 뷰를 돌파한 한국 최초이자 유일한 개인이 됐다며 작은 것들을 위한 시 영상은 방탄소년단 공식 계정에서 가장 많이 본 솔로 비디오라고 전했습니다. 지민은 틱톡에서 큰 인기를 모으고 있는데요. 한국 개인 하트 1위인 Dynamite with 지민이 7630만 조회수를 기록하고 있으며 Life Goes On by 지민 영상도 3670만의 높은 조회수를 기록 중입니다. 지난 3월 31일 기준 지민의 해시태그 샵 지민이 356억, 샵 팍지민 97억, 샵 BTS 지민 26억, 샵 지민이 17억, 샵 지민 BTS 12억을 틱톡에서 기록하며 합산 508억 뷰를 나타내며 소셜미디어 제왕으로서 지민의 글로벌 인기와 막강 영향력을 입증했습니다. 네 번째 소식입니다. 지민이 일본의 10대 여학생 롤모델에 K-팝 남자 아이돌로는 유일하게 선정이 되었습니다. 일본의 Z세대 소셜미디어 트렌드를 연구하는 연구소 메메데이즈는 지난 3월 31일 Z세대라고 불리는 15세에서 21세 여학생들을 대상으로 실시한 Z세대의 미래에 대한 인식 조사를 발표했습니다.
온라인으로 실시한 해당 설문조사에서 응답자들은 당신의 미래 롤모델은 누구입니까? 라는 질문에 일본 유튜버, 일본 가요계 아이돌, 기타 일본 연예인과 함께 한국 남자 아이돌로서는 유일하게 이름을 올리며 일본 내 독보적인 톱 인기를 입증했습니다. 올케이팝은 방탄소년단 지민은 일본 리서치 연구소 메메데이즈가 실시한 설문조사에서 114명의 여성 응답자의 롤모델 중 한 명으로 뽑혔다라며 일본 10대 여학생들의 지민 인기를 발빠르게 보도했습니다. 설문조사 대상인 Z세대란 1990년대 중반부터 2000년대 중반에 태어난 세대들로 성인이 되어 직업을 갖는 중요한 삶의 전환점에 놓인 이들로 설문조사 기관인 메메데이즈는 이 연구에서 Z세대의 가치와 그들이 그들의 미래를 어떻게 인식하는지 보는 것을 목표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지민은 K-팝의 프론트맨으로서 일본 내 독보적인 인기를 지속적으로 증명하고 있는데요. 일본 K-팝 아이돌 순위 사이트 내한에서 3주 연속 1위에 올랐으며 번역가이자 유명 작가 마스다 아오코, 가수 무라타 토모야, 뮤지션 니시데라 고우타, 방송인 키리코, 영화배우이자 일본 인기 코미디언 요시코 등 셀 수 없이 많은 셀럽들의 최애 고백이 이어지는 등 꾸준한 인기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최근 일본 여배우이자 모델, TV 탤런트 사이코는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서 지민을 언급하며 매니저에게 지민 메이크업 오버를 연출하였고, 일본의 소셜미디어 인플루언서 레이카 오오제키가 최근 지민은 자신의 인스타그램 스토리에 디오니소스 무대의 지민에 대해 지민이가 너무 멋있어서 죽어가고 있다. 오렌지 지민짱, 춤에 대한 그의 사랑, 그는 진짜 멋지다. 너무 좋아. 나는 죽어가고 죽어가고 있어요. 나는 지민을 사랑합니다. 라는 애정 고백 등 꾸준히 일본 내 아티스트와 셀럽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꾸준히 일본 내 설문조사에서 1위를 차지해온 지민은 빌보드 재팬, 모델 프레스, 하퍼스 바자 재팬 등 일본 언론에도 꾸준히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어서 댓글 이벤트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쿠영님께서 댓글을 달아주셨는데요. 지민이를 떠올리기만 해도 미소 자동 재생이에요. 지민이는 사랑입니다. 라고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 다음은 7방탄새님의 댓글입니다. 지미니언즈 랩 너무 귀여웠었죠? 한 아미가 미니언즈 캐릭터에 지민이 목소리 더빙시킨 영상은 어찌나 찰떡이던지 라고 댓글을 달아주셨네요. 다음은 공라인님의 댓글입니다. 전 지민이의 작은 시 핑크 헤어가 기억에 남네요. 울 태영이의 블루 헤어와 함께 말이에요. 라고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 역시 지민 is 뭔들 안 어울리겠습니까? 마지막으로 민지님의 댓글입니다. 장꾸매력 지민 하트, 레전드를 홀리는 레전드 매력쟁이 지민이, 오늘 발표곡도 너무 멋져 라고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 이 외에도 댓글을 달아주신 많은 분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화제가 되었던 방탄소년단 지민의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